우리가 모두 교회에 일을 하는 교회의 일꾼들이 되었으니까 모두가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간직한 좋은 그리스도인, 참 그리스도인이 되는 복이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바울 사도께서는 에베소에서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좋은 일꾼들을 세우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좋은 일꾼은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간직한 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깨끗한 양심을 얘기를 하는데 이 양심이 어디에 있느냐? 양심의 좌소, 양심이 있는 데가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마음 속에 양심이 있는 거야. 그러면 이 마음은 어디에 있느냐? 마음은 우리의 심장과 폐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고 그러잖아요. 이 중심을 보신다고 그러는 그 하나님께서 나는 사람의 심장과 폐부를 보느니라 그랬는데, 이 심장과 폐부를 하나님이 보시는데 그 뭘 보시느냐? 그 안에 있는 마음을 보시는 거야. 마음은 이렇게 만져지고 그러는 지각되는 것이 아니라 컴퓨터로 얘기를 하면 소프트웨어에 해당됩니다. 컴퓨터는 그냥 쇳덩어리예요. 근데 거기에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것을 깔게 되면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운영체계라는 건데, 운영체계를 깔게 되면 그게 윈도우 10일 수도 있고 11일 수도 있고 12일 수도 있어요. 그걸 깔게 되면 그때부터 그게 생명이 들어가서 컴퓨터가 구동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사람의 마음이 양심이, 마음속에 양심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 양심이 어떻게 깨끗해지느냐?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대속하셨다는 것을 믿는 그 순간 이 마음에 예수의 피가 뿌려지고요, 피 뿌림을 통해서 악한 양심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양심은, 마음과 양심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어요. 그건 우리 속에 있는 건데, 피가 뿌려지는 그 순간 마귀가 악한 양심을 놓고 떠나기 때문에 깨끗한 양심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근데 깨끗한 양심을 가진 사람이 되지만 믿음의 비밀은 그 양심만 깨끗해졌지 믿음의 비밀은 우리 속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믿음이라는 것은 대상을 믿는 거거든요. 근데 대상이 이 믿음이라는 것이 이 세상에 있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것을 성경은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하면 골로새서 1장 26절에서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 전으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만세와 만대 전부터 감추어졌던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만세와 만대 전부터 인간이 존재하기 전에 있었어요. 그게 누구에게 있었느냐? 하나님에게 계셨어요. 이것을 성경은 에베소 3장 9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이 비밀의 경륜. 그러니까 이 영원부터 어디에 있었느냐? 이건 믿음의 비밀이 되는 비밀의 경륜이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계셨어요. 근데 이것이 우리에게 드러난 거야. 우리에게 이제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면 이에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그의 성도들인데 이 1세기에 믿었던 분들에게는 그때 그분들에게 나타났고, 오늘 우리가 믿으면 우리 속에 지금 나타나시는 거야. 근데 이것이 이 비밀의 영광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비밀의 영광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 비밀이 뭐냐? 이 비밀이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인데 이것이 곧 영광의 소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들어오신 거야. 그 이전엔 하나님의 영원하신 경륜 가운데 계셨는데, 그러면은 이 비밀의 경륜이 이 세상에 나타나는 과정이 어떻게 되느냐? 비밀의 경륜, 곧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까지 어떤 하나님의 경륜이 있었느냐? 이 성경이 경륜이란 단어를 써요. 이 경륜이라는 말이 뭐냐면 사람이 뜻을 품고 이루어가는 것을 경륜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뜻을 정하시고 그걸 이루어가는 과정이 하나님의 경륜인데, 그럼 하나님의 경륜이 어떻게 나타났느냐? 그는 에덴 동산부터 나타났는데, 때가 참에 선지자 이사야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고 하나님께서 자기의 뜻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밝히셨어요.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대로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여자를 통해서 보내셨는데, 이거를 요한복음 3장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신 사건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독생자 예수께서 어떻게 오셨느냐? 마태복음 1장에 보면은 마태가 이렇게 기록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고 성경에 기록됐는데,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임마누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게 되었음을 말씀합니다. 이분이 이 땅에 오셨을 적에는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33년여 생애를 사셨어요. 그분의 외모는 사람과 같았지만은, 그러나 외모는 사람과 같으셨지만은 우리와 똑같이 한결같이 시험도 받으셨지만은 그분에게는 죄가 없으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죄가 없으셨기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죄가 있으면은 죄인이잖아요. 죄인이 어떻게 죄를 대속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죄 없도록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리스도가 오셨고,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자기 몸을 속전으로 주셨어요. 죄값을 갚을 수 있는, 그러니까 돈과 같아요. 그래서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셨어요. 이 말은 죄의 값이 다 지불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죄값을 다 지불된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것이라. 그러니까 염소와 송아지의 피는 대제사장이 1년짜리야. 1년짜리. 그걸 가지고 염소와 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7월 10일 대속죄일에 속죄함을 받으면 1년 죄사함을 받는 거야. 근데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자기 피, 하나님이 자기 피, 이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단번에 이루셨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어야 될 복음이고 이것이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믿음의 비밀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가 이 복음을 들어요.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알고 머리는 기억을 해요. 이게 전인격적으로 깨닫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고 마음으로 믿는 그 순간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거야. 믿음의 비밀 되시는 영광의 소망 되시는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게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똑같이 살지만은 존재가 달라요. 왜 다르냐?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가 계시고 세상의 사람들에겐 그 그리스도가 없어요. 근데 누구든지 마음을 열고 믿기만 하면은, 마음으로 믿으면 그분이 신비하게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는데, 이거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속량 곧 죄사함을 받고, 이걸 받아들이는 그 순간 이루어진 사건을 에베소서 2장 8절에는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죄를 대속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마음으로 믿은 이런 일꾼들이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간직한 자라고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렇게 악한 양심으로 벗어나서 이제는 깨끗한 양심을 가졌고 그리고 내가 믿음의 비밀을 간직한 자가 되었구나라고 하는 자각의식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으면서도 이걸 모르게 되면은 가치 없는 인생이 되는 거야. 그럼 지금 내가 이렇게 복음을 깨닫고 마음으로 믿어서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내가 이제 믿음의 비밀을 간직한 자가 되었구나 깨닫는 순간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느냐? 우리는 정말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고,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존귀한 존재가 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가 이런 일꾼이 돼야 돼요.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바로 이런 사람들을 일꾼으로 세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일꾼이 어떤 사람이 일꾼이 돼야 되느냐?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간직한 사람들을 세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그 토플을 옛날에 공부할 때 우리가 조지 워싱턴과 같은 사람이 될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조지 워싱턴과 같은 사람을 뽑을 수는 있다, 그런 명문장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일꾼을 피택할 때 뽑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 해야 되느냐? 깨끗한 양심을 갖고 믿음의 비밀을 간직한 이런 일꾼을 세우면 이런 일꾼들이 다 좋은 일꾼들이 되는 줄로 믿으시고, 여러분들이 좋은 일꾼이 되시고 또 좋은 일꾼을 세우는 복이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